안녕하십니까. 홍산주아농장입니다. 오늘이 11월 29일인데 저희 밭에 이제 부직포를 다 덮었습니다. 올해 날씨가 작년보다 굉장히 추위가 일찍 오는 것 같습니다. 물론 좀 있으면 더 따뜻한 날씨도 계속된다는 이야기도 있기는 한데, 그래도 마늘이 데미지를 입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서 아직도 올해 제가 비가 많이 오고 늦게 심기도 하고 그래서 올해는 부직포를 전년보다 한 보름 일찍 덮었습니다. 부직포를 덮은 경우의 수에 대해서 오늘 한번 말씀드리려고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여기는 코끼리 마늘 심은 데인데요. 여기는 터널로 이렇게 부직포를 덮었습니다. 전년도에 쓰던 20g짜리 얇은 부직포를 덮었는데 저 앞에 물통이 있는데 저기 가면 저기는 전년도하고 똑같이 그냥 부직포만 터널 없이 덮었습니다. 봄에 어떤 결과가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기는 이제 통마늘 1kg에 700개짜리 아주 적은 콩알 통마늘을 심은 곳입니다. 지금 잘 자라고 있는데 이쪽은 20g짜리 헌부직포를 덮고요. 이쪽은 40g짜리 새 부직포를 덮었습니다. 이런 경우에 어떻게 차이가 날까라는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또 여기는 어떤 경우의 숫자인가 하면 여기는 이제 주화를 받으려고 이제 홍산마늘 인편을 심은 곳인데요. 여기는 노지 무멀칭 재배입니다. 그래서 여기는 다른 데하고 다르게 이렇게 비닐을 한번 이렇게 덮어 보았습니다. 물론 이 비닐만으로 약한 부분이 되어질 수 있으니까 영하 10도 이하로 떨어질 때는 여기다가 얇은 부직포를 한번 더 덮을 그런 생각을 갖고 있고요. 또 2월에 날이 따뜻해지면 날씨 봐가면서 또 이렇게 단계적으로 부직포를 벗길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 여긴 똑같은 종이를 조건에서 여기 했는데요. 여기는 20g짜리 옛날 부직포 덮어놨습니다. 여기는 요거하고 반대로 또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요 비닐, 구멍난 비닐 요 똑같은 게 있거든요. 요 위에다가 한번 이렇게 덮어서 봄에 어떤 결과가 있는가라는 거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여기는 통마늘 똑같이 저쪽에 것처럼 700개짜리 작은 거 심으면 된대요. 여기는 활대를 꽂아 가지고 여러분 안에 표시가 나죠. 안에 이쪽에 보여드렸던 이 비닐 덮었습니다. 안에 덮고 그 위에 얇은 부직포 한번 덮었거든요. 이런 경우와 또 저쪽 끝에 똑같은 마늘 심었거든요. 저쪽하고 똑같이 700개짜리입니다. 그러니까 저쪽하고 똑같으니까 저쪽에 얇은 부직포 덮은데 두꺼운 부직포 새거 덮은데 또 요쪽에 안에 비닐과 함께 부직포를 덮은 요 부분, 요런 부분에서 과연 봄에 3월에 부직포를 벗겼을 때 어떤 차이가 있는가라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그리고 4월, 5월 지나면서 요 부분 겨울에 월동할 때 요렇게 했던 부분이 결국은 어떤 결과를 끼치고 어떤 생육 상태를 보이는가라는 것들을 이렇게 여러 텃밭 농부들한테 한번 보여드림으로써 여러분에게 도움되고, 저도 또 내년에 부직포를 어떻게 덮고 겨울 월동 관리를 어떻게 할 수 있을까라는 것들을 그렇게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. 아울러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여기 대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은 제가 뭐 전업 농부도 아니고 저도 뭐 텃밭 농부 수준의 이런 농사를 짓고 있으니까 하는 거고요. 또 전년도에 제가 비등한 경우에 보면 이 20g짜리 부직포만 덮었는데 큰 문제는 없었습니다. 전년도에 겨울이 좀 춥다 보니까 마늘이 많이 노래지고 그런 문제가 있긴 했었는데 결국 뭐 얼어 죽은 부분들은 없었어요. 그래서 기본적으로 20g만 해도 죽지는 않는다라는 기본적인 생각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여러 가지 알아보고 있고, 또 여러분에게도 도움이 되고 또 저에게도 도움이 되려고 이렇게 여러 가지 실험을 해봅니다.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한 날 되시고, 또 봄에 있을 3월 10일쯤 부직포 벗기는데 그때 결과를 기대해 주시고, 4월 5월 지나면서 겨울 월동과 또 이 마늘의 생육은 어떻게 되어지는가라는 것들, 그런 것들을 연이어서 이렇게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기대해 주시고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시면 구독 눌러 주시면 다음에 제가 영상 올릴 때 여러분이 바로바로 이렇게 영상을 뭐 일부러 찾지 않으셔도 여러분의 폰에 먼저 뜨니까요. 그러니까 먼저 보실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. 좋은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